윤구는 박지호가 모는 자동차에 올라 두륜산 초입에 있는 숙소 유선관을 출발했다. 전날 원활한 해남 여행지 취재를 위해 렌터카를 빌려두었던 터였다. 작가님, 서울 손님들이 흔쾌히 만나자고 하던가요? 박지호가 해남 두륜산에서 해남읍으로 향하는 왕복 2차선의 좁은 도로를 달리며 물었다. 모르겠어. 조금 망설이는 기색이더니 7시까지 해남 버스터미널 앞에 있는 은하수 카페로 오라고 했어. 작가님, 제가 동행하는 걸 다행으로 아세요. 제가 없었으면 작가님 성격에 오늘 커피는 대면대면하게 마실 뻔했을걸요? 윤구는 박지호의 말에 대꾸하지 않고 눈을 감았다. 하루 종일 미황사와 윤선도의 종택인 노구당을 돌며 취재하고 원고 초안을 집필하느라 약간 지친 상태였다. 터미널 맞은편 은하수 카페에 도착하고 5분쯤 지났을까? 한눈에 보아도 조금 전 통화했던 여자들이 분명해 보이는 두 사람이 카페 문을 열고 들어왔다. 혹시 모라님과 다크로즈님? 윤구가 먼저 말을 건넸다. 네, 안녕하세요. 혜조와 영숙은 약간 어색한 미소로 인사를 건넸다. 테이블에 마주 앉은 네 사람 사이로 잠깐의 정적이 흘렀다. 분위기 메이커를 자처하던 박지호는 말없이 커피 주문을 받았다. 두 분은 뭐 드실래요? 네, 저는 카푸치노, 얘는 아메리카노 따뜻한 걸로 주세요. 잠시 후 커피가 나왔고 혜조가 입을 열었다. 여행 작가시라면서요. 언제 테니스 하세요? 프로젝트가 늘 있는 건 아니라서요. 짬날 때 틈틈이 칩니다. 윤구는 부드럽게 웃었다. 그의 눈에는 혜조가 차분하고 단아해 보였다. 과연 이런 분위기의 사람이 승부의 세계에서 땀 흘리며 치열하게 경쟁할 수 있을까 묘한 호기심이 들었다. 혜조 역시 윤구에게서 성실하고 단단한 인상을 받았다. 한참 말없이 커피를 마시던 영숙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두 분 모두 미테모 회원이세요? 아니요, 우리 작가님은 벌써 가입을 하셨고 저는 부랴부랴 구색을 맞추려고 어젯밤 가입했어요. 카파라는 닉네임으로요. 제가 사진기자거든요. 작가님의 글을 받쳐주는 역할을 하고 있죠. 박지호가 웃으며 대답했다. 오, 그럼 두 분은 여행 작가님과 사진 작가님이시네요. 그러면 카파라는 닉은 로버트 카파에서 따오신 거 맞죠? 영숙이 두 눈을 반짝이며 물었다. 어떻게 아셨어요? 전 사진을 찍진 않지만 작품 보는 건 좋아해요. 얼마 전에 로버트 카파 탄생 100주년 사진전도 다녀왔어요. 영숙은 수줍게 웃었다. 사진 이야기에 분위기는 조금씩 풀렸고 영숙은 또 물었다. 그 여배우 있잖아요. 카파랑 사랑했던 잉그리드 버그만.
아, 네. 결혼까지는 못했지만 둘은 열렬히 사랑했죠. 영화도 있어요. 제목이 Seducing Ingrid Bergman이었던가요? 우리말로 하면 잉그리드 버그만 꼬시기가 되죠. 하하하. 박지호가 두 눈을 빛내며 대답하자 네 사람은 크게 웃었고 어색했던 분위기가 순간 부드러워졌다. 윤구는 속으로 안도했다. 걱정과는 달리 네 사람 사이엔 공감의 코드가 분명히 있었다. 두 분은 구력이 얼마나 되세요? 윤구가 묻자 혜조가 대답했다. 저는 대학교 테니스 동아리에서 처음 라켓을 잡았는데 중간에 많이 쉬다가 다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영숙아, 너는 4년쯤 됐지? 영숙이 고개를 끄덕였다. 밑해모 회장님으로부터 개나리부라고 들었어요. 한창 테니스가 재미있을 시기죠. 그런데 개나리부가 서울에서 해남까지 대회에 참가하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대단하시네요, 그 열정이. 윤구의 말에 혜조와 영숙은 서로의 얼굴을 잠시 쳐다보더니 영숙이 말을 이었다. 아, 저희는 국화부예요. 개나리에서 올라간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국화는 국화인걸요. 윤구는 밑에모 카페지기가 보내온 이메일에 분명 두 사람을 개나리부라고 소개했던 것을 기억하며 아마 카페지기가 착각했을 거라고 속으로 생각했다. 대화는 자연스레 땅끝배 이야기로 이어졌다. 대회는 우술 테니스 코트에서 열리던데요. 오늘 제가 작가님하고 미리 가봤는데 실내 코트 포함 6면에 주차장도 넉넉합니다. 아마 해남에 있는 다른 보조 코트에서도 예선전이 있을 것 같고요. 결승전까지 2, 3일은 걸린다고 하던데요. 박지호가 자신 있는 말투로 설명했다. 저희도 대회 홈페이지를 둘러보긴 했는데 그렇게 사전 답사까지 해주셨다니 한결 안심이 되네요. 혜조가 고개를 끄덕였다. 여기서 1km 정도 거리에 우술 테니스 코트가 있으니까 걸어가셔도 될 거리입니다. 내일은 저희가 취재 계획이 없으니까 응원이나 갈까 합니다. 윤구가 조심스레 제안했다. 괜찮으시겠어요? 바쁘실 텐데. 혜조는 살짝 웃으며 답했다. 영숙이 작게 중얼거렸다. 언니 잘 만났네. 역시 테니스가 사람도 연결시켜주네. 영숙의 말에 네 사람 모두 고개를 끄덕였다. 이날 처음 만난 네 사람은 각자의 라켓처럼 서로를 천천히 알아가기 시작했다.